이번에 해본 게임은 야차 100개의 검 이야기입니다. 5월 15일에 스팀에 출시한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일본 애니 스타일의 캐릭터와 수묵화 느낌이 풍기는 아트가 돋보여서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과연 게임은 어떨지 데모판으로 맛을 봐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캐릭터를 선택하게 되는데 각각의 취향을 잘 반영한 것 같네요. 시구레는 두 개의 요도를 번갈아가며 사용할 수 있고 사라는 두 개의 쌍검을 동시에 사용해 빠른 공격이 가능하고 타케토라는 활을 사용한 원거리 특화 공격을 합니다. 저는 시구레를 선택해 플레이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요도는 요사스런 힘이 깃든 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요도가 아니에요. 인간과 요괴가 공존하는 세상에 갑자기 균형이 깨지고 요괴들이 날뛰는 현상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마을을 습격한 요괴들을 막고 있던 시구레 일행은 요괴들이 마검을 쫓고 있는 것 같다며 마검이 묻혀있는 무덤으로 갑니다. 처음엔 간단한 조작법을 알려주니 따라가 줍시다. 특히 적들에게서 노란 원형빛이 뜰 때 패링을 할 수 있는데 패링을 성공시키면 큰 타격을 줄 수 있네요. 검의 무덤 앞에 다다르자 수많은 요괴들에게 둘러싸여 버렸는데 갑자기 무덤에 묻혀있던 검이 시구레에게 날아옵니다. 시구레가 본능적으로 검을 잡고 검으로 요괴들을 한순간에 몰살시켜버리네요. 그 순간 시구레는 다시 정신을 차리는데 자신이 한 행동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때 요괴들의 대빵인 구미호가 나타나고 구미호는 바로 스승을 제압해버리고는 시구레에게 달려드는데 갑자기 공격을 멈추더니 시구레에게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는 사라지면서 프롤로그가 끝납니다. 1장이 시작되고 이야기는 몇 달 전으로 돌아가 마을 촌장이 시구레에게 사라진 겐고 스승의 행방을 조사해달라고 합니다. 구미호가 마을을 습격한 뒤로 스승이 마검을 갖고 어디론가 사라졌다는데요. 아니 근데 잠깐, 몇 달 전에도 구미호가 습격을 했었던 걸까요? 뭔가 이상해서 일본어, 영어 둘 다 확인해봤는데 앞에 나왔던 몇 달 전이 전이 아니고 후였습니다. 그러니까 구미호가 마을을 습격하고 몇 달 후 스승이 마검을 들고 사라진 거였습니다. 대체 어떻게 하면 후가 전으로 번역되는 거죠? 저것 때문에 번역 상태가 좀 의심스러워졌습니다. 본격적인 전투에 돌입하고 필드의 적들을 모두 처치하면 마지막에 영웅 구슬이 나오고 능력치를 랜덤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이템이 랜덤하게 나오는데 회복 아이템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스테이지가 두 번 잡몹들 잡고 그 다음에 보스를 상대하는 패턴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류 게임들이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해서 잡몹 구간이 짧은 건 마음에 드네요. 보스방에 진입하면 코우조우와 마주치는데 촌장이 얘한테도 같은 임무를 맡겼었네요. 서로 비밀 임무인 줄 알았는데 살짝 김센 느낌입니다. 이 거대 꽃게 녀석은 돌진 공격을 할 때 벽으로 유도하면 벽에 쳐박고 잠시 동안 기절합니다. 이때 필살기를 한번 사용해주고 빙빙 돌면서 공격한 다음에는 집게발 공격을 해오는데 이때 패링으로 공격해줍니다. 패턴은 이게 전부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쿠우조우가 이 단단한 놈을 어떻게 잡았냐고 물으니 시구레는 단지 개가 먹고 싶었다네요. 이때 바뀌는 시구레의 표정이 귀엽습니다. 쿠우조우가 시구레의 재능에 대해서 말을 하자 회상씬이 나오는데 밥을 먹고 있던 어린 시구레의 밥그릇을 스승이 갑자기 뺏어버립니다. 밥을 먹고 싶으면 검을 들고 자신을 공격해보라는데 이 녀석 밥에 엄청난 집착을 보이는 게 꼭 누군가가 떠오르네요. 이때 스승은 시구레의 재능을 알아본 것 같습니다. 꽃게를 잡고 나면 요괴마을로 오게 되는데 여기서 체력 회복, 능력치를 올려주는 라면 먹기, 아이템 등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뒤로 좀 더 진행하면 다음 보스인 대형 문어가 나타나는데 패턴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단단하기까지 하니 죽고 말았습니다. 죽으면 검의 무덤에서 되살아나는데 여기서 스테이지에서 모았던 혼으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마을로 돌아오면 한테츠 사이가 말을 걸어오는데 여기서 스테이지에서 얻어온 마검의 잔해를 이용해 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6개의 검 중에 저는 사쿠라 오부키라는 검을 먼저 해방시켰는데 이런 식으로 두 자루의 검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검은 약공격만 가능한데 세 번째 공격에서 꽃잎이 나오고 이걸 패링 공격키로 폭발시키면 큰 데미지를 줘서 꽤 좋았습니다. 다시 문어 보스까지 왔고 이번엔 보스의 패턴들을 보면서 잡아보겠습니다. 문어 보스를 잡고 대화를 걸면 시구레는 이미 먹고 싶어서 눈이 반짝이네요. 이런 식으로 소소한 개그를 치는 게 피식하게 만듭니다. 이 다음부턴 잡몹들도 꽤 강한 놈들이 우르르 나옵니다. 영혼 구슬을 선택할 때 사쿠라검의 꽃잎을 강화시켰더니 꽤 수월하게 잡아졌습니다. 다음 보스로는 코마이누 두 마리를 상대하게 되는데 이번에도 패턴들 보면서 잡아봅시다. 꽃잎이 폭발할 때 흩날리면서 적을 추적하는 구슬을 3단계까지 올렸더니 정말 좋더라고요. 이 녀석들이 던지는 구슬공은 시구레가 쳐낼 수도 있는데 이걸 적이 맞으면 기절하니 이때를 노려서 필살기를 써줍니다. 두 마리 다 잡고 나서 대화를 걸면 이 녀석들은 그저 놀고 싶어서 공격을 해온 거였네요. 나쁜 놈들은 아니었습니다. 다시 회상씬이 나오고 촌장이 겐고에게 어린 시구레를 맡아달라고 하면서 데모가 끝납니다. 처음엔 적들의 패턴 파악도 안 됐고 기본검이 너무 약했기 때문에 자주 죽어서 어렵게 느껴졌지만 이런 로그라이크는 역시 익숙해지면 점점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나중엔 꽤 할만해져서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무기도 6가지가 있어서 입맛에 맞게 조합해가며 사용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정식 출시 이후 현재 평가는 복합적이 떠있는데 가격에 비해 분량이 너무 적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영상들을 찾아봐도 데모 버전 이후에 나오는 보스들은 4명이 끝인 것 같더라고요.
캐릭터와 비주얼 정말 마음에 들고 스토리도 꽤 흥미로웠는데 분량이 적다고 하니 지금보다는 할인이 더 붙었을 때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콘솔용으로 한정판 패키지가 나왔더라고요. 구성품도 꽤 알차 보였는데 데모판을 하는 내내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던 사쿠라검 모양의 봉투칼이 있는 걸 보고 바로 구매해버렸습니다. 한정판인데 아직 물량이 남아있는 것 같네요. 저는 이 게임이 나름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평가에 상관없이 한정판으로 소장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정판 언박싱도 찍어보고 본편 플레이 영상도 추가로 올려보겠습니다. 저의 후기는 여기까지이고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